이월 일일 패치 후에 재단 투표 시 조율자의 선물 열 개에서 최대 삼십 개까지 받을 수 있게 바뀌었죠. 그리고 조율자의 선물에서 나오는 몇 가지 아이템 수량도 추가가 되고 신규템도 나오게 변경이 되었죠. 제가 이월 일일 패치 후에 매일 삼십 개씩 선물을 까봤습니다. 그런데 이 삼 일 연속 축 주문서가 나오고 있어요. 목요일 날에는 축 무기가 나왔었고 금요일 날에는 축 장신구가 나왔었습니다. 오늘은 아까 보셨죠? 토요일 날에는 이 축 방어구가 나왔네요. 이 조율자의 선물이 매일 열 개에서 삼십 개로 늘어난 것도 있어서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 제가 운이 좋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와이프가 하는 쿠민 캐릭도 축 주문서를 이월 일일 패치 후에 두 개를 먹었습니다.
맞아. 나도 두 개나 나왔잖아.
그래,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나올 때마다 이 영상을 찍어 놨는데요. 자, 먹은 영상 한번 보시죠. 축데이 당첨!
당첨 개뿔 그냥 까서 나온 거지 뭐.
지금 이틀 연속으로 <clears throat> 축 강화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날에는 축데이가 나왔고 오늘은 축 장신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축 주문서 나올 확률이 이월 일일 패치 후에 높아진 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매일 루체오 퀘스트 여덟 번을 깨서 조율자 선물 스물네 개를 얻고 나머지는 거래소에서 여섯 개를 구매해서 재단 투표 삼십 회를 매일 해서 조율자 선물 삼십 개를 까보시기 바랍니다. 자, 축 주문서 많이 득템하길 기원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때 뵐게요. 감사합니다. 새로운 쿠영 크리에이터 설날 쿠폰이 나왔습니다. 쿠폰 구성품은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일 개와 타임터너 꾸러미 세 개입니다. 후원 등록 또는 후원 연장하시고 쿠폰 신청을 하면 빠르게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 쿠폰 신청 방법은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 보시면 설문지, 오픈톡 두 가지 방법 중에 편한 방법으로 신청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